휜다리가 더 싫죠, 저는.
알고 뻔한.
<laughs> 네. 군인이었어요. 군인 신분의 수술을 받으러 이제 나왔죠. 상병 휴가 때 나와가지고 검사 받고 돌아다니다가 수술을 이제 결정하고 이게 나오게 된 거예요. 수술 때문에.
보통은 이게 응급수술은 아니기 때문에 군대를 제대를 하고 수술을 한다든지 군대 들어가기 전에 수술을 하고 들어간다든지 뭐 했을 것 같은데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네. 네. 네네네. 그쵸, 그쵸, 그쵸. 네네.
군대 중간에 하신?
오다리가 심한 편이기도 했고, 근데 군대에서 행군하거나 이런 거 무거운 거 들 때 무리가 좀 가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군병원에 가보고 수술 받는 게 낫겠다. 허리도 아프고 발목도 아프다 보니까 수술 결정하게 되었어요. 네, 좀 많이 벌어졌어요.
많이 벌어졌어요.
네네.
허리도 안 좋으셨다고 그랬고 행군할 때 불편감이 있으셨고 통증도 있으셨고
네. 자대마다 다른데 또 이게 또 사람마다 다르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외관상으로도 딱 티가 나고 간부님들이랑 또 다 친하다 보니까 저는 좀 수월하게 그냥 수술 좀 결정 쉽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군 병원 먼저 가서 군의관이랑 이야기를 먼저 하고, 이제 군의관님도 이제 판단을 내리시고 수술 결정이 됐다 하면 병가라고 군의관님이 이제 주시는 휴가도 따로 있거든요.
이야기
그걸 군의관님이 이제 소견서를 써주시면 그거를 이제 자대를 갖고 가는 거예요. 이런 절차를 이제 자기 자대랑 군병원이랑 서로 이렇게 소통해가지고 수술 날짜 잡고 가서 이제 자대에서 휴가 한 15일 정도 딱 주고 수술 받고 와라 막 이런 식으로. 퇴원하고 나서 바로 군병원으로 갔죠. 저도 이제 군병원에서 2달 정도 있었는데 더 있을 수도 있었었는데 제가 이제 전역이 코앞이어서 그 다 포함돼요.
시간이 있는 것도 포함이에요.
그 군병원에 있는 걸로. 네네, 군병원에 있는 걸로 포함이 다 돼요, 이게.
그만큼 늘어나는 게 아니고.
그쵸, 네네.
네.
근데 아무래도 자기들은 계속 군 생활을 하는 거고 저는 이제 쉬다 보니까 <laughs> 서로 약간 좀 그냥 장난스럽게 이야기하는 것도 있고, 많이 좀 호전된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애초에 제가 허리도 좀 약한 편이고 이러기 때문에 옛날에는 수술 전에는 진짜 허리 엄청 아프고 막 그랬었었는데 벨트로 허벅지 위쪽이랑 무릎 쪽이랑 한쪽만 묶으면 이게 다 다리가 들리니까 그런 것도 다 해보고, 이제 딱 붙일 때 이제 무릎 뜰 때는 이제 위에서 누구한테 앉아달라고 무릎 뜨니까, 아니면 또 이제 사실 수술 같은 거 사실 원래 안 하려고 하는 그런 주의여가지고 물리치료 그런 걸로 자세 교정 그런 거 막 알아보고 막 그런 거 먼저 했었는데 결국에는 잘 수술이 나은 것 같아서. 네, 그쵸. 다리 교정한다고 치료 같이 운동하면서 그런 것도 한 달에 100만 원씩 하는 것도 있는데 일단은 3개월인가 한번 계속 해보고 그런 식으로 이제 제가 이제 나이가 27이니까 사이사이 수술 전에는 좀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럴 거면 차라리 그냥 바로 수술을 해버리는 게 나을 걸 그랬나 이런 생각도 했죠. 아니, 검색으로 찾긴 했는데 사실 여기 오기 전에도 또 다른 병원도 한번 가보고 의사 서울내인데 약간 이것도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좀 괜찮다 하는 그분한테도 가봤는데 자기 그분도 환자 기록 같은 거 다 보여주면서 설명해 주시는데 다 이제 둘러봤을 때 아, 여기가 경험도 많고 하다 보니 그냥 안, 이런 데서 한 게 낫겠다 해서.
어디 가셨어요?
그쵸, 이제 그 경험, 솔직히 수술 많이 한 데가 차라리 더 좋으니까 다 동의하는 편이었어요. 제가 이것 때문에 이야기했을 때 이것 때문에 또 허리 통증이나 그런 것도 많이 심한 것 같다, 거의 동의하는 편이었죠. 그냥 수술실 들어갈 때는 처음에 할 때는 아, 금방 마취 끝나고 됐겠지? 이 생각 나왔는데 하고 나서 그 고통이 너무 아파가지고 너무 아프다 보니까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그래도 한 반년은 지나야 그냥 맨몸 운동을 이제 주로 이제 했는데, 근데 웨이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다리 핀이 있다 보니까 막상 좀 하기가 좀 그래서 핀 제거 수술하고 좀 낫고 그때 한번 해보려고 생각 중이에요 지금.
심리적인 요인이시죠?
그쵸, 그쵸. 1cm 정도 커진 것 같아요. 다 좋긴 한데 그냥 저는 허리가 진짜 많이 안 아픈 거 그게 좋고, 옷 입을 때 핏 같은 거 걱정 안 해도 되는 거 그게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수술할 생각 있으시면 미리 그냥 빨리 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